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12월 6일 정규장이 마감했습니다. 오늘은 역시 계엄령 강제로 동신건설이 오늘 만약에 갔으면 3연상인데요. 이 테마에 대해서 좀 크게 생각을 했어야 됐었는데 아쉽게 간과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한가 걸어놓는 매매법 좀 아쉽고요. 이제는 하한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스페타시스도 오늘 드디어 반등이 나왔습니다. 29,150원 나오고 계속 하락하고 오늘 21,350원 찍고 반등 나오는 모습이 이제는 좀 돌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외인이 조금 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무쪼록 좀 사태가 빨리 진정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